안녕하세요. Synthialala입니다. 얘 나와! 좀 나와! 야! 야, 너 자고 있니? 말도 안 해?
왜 저래?
말도 안 할 거야? 아.
내가 줄까?
안녕. 안녕. 인사하지 마. 따라하지 마! 걔들 졸라 주지 마니. 안녕. 이제 밑에도 한번 여기 한 개 떨어졌네. 이 녀석이 왜 혼자 떨어지네? 아, 이 녀석이 혼나고 싶어서 혼자 떨어지네. 다시 돌아. 네, 내 친구가 왔어. 어. 불 켜! 아, 오늘 내 친구가 왔어. 응? 유튜브 사진 보여줄까 말까?
보여줘.
안녕. 짜짜짜짜짜짜. 안녕! 안녕 해야지!
안녕.
잘했다. 그냥 우리로 와. 안녕. 히히. 너야. 야, 가지마. 이거 좀 찍어봐. 이거 너야. 아, 진짜! 뭐 할 건데, 인형으로. 안녕하세요. 이게 내 친구예요. 아, 얼굴 가리지 말고. 아, 안 보여. <laughs> 아, 다시 내 걸로 했어요. 여러분, 걱정 하지 마세요. 지금 터널에 있으니 우리 얼굴 하고 있어.
좀 이따
너 부끄러워?
아니, 터널이 계속 나와.
아유.
에이.
아, 진짜 나 따라하지 마라. 이거 남자친구예요.
어디? 아, 또 터널 지나야 돼.
야, 지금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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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안 돼, 또 안 돼. 아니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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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보이잖아, 또 보이잖아.
어디야? 아, 무서워. 아, 다시 가봐.
또 가야 돼, 또 가야 돼.
아, 또?
또, 또, 또.
똥?
또.
뭐가 귀여워?
둘이 귀여워. 귀요미들.
에? 엄마 그런데 따라올 수 있나?
걔 따라오고 있는데.
어디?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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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
가만히 앉아야 돼요.
어디야?
니는 차 따라오고 잘 따라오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.
어, 이제
나 번호 아는데 엄마 차
너 보여줄게. <laughs> 너 못 가졌지?
그런데 또 지하철도 나오면 어떡해?
지하 쫄끄 괜찮지?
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거짓말! 여기 서 있네.
또 지하철. 또 아, 없어, 없어.
어쩌죠?
있긴 해.
어디?
있어, 있어.
응.
아마 있을 거야. 저기.
없네. 봐봐.
이거 한 번만 빼줄까?
아니, 안 돼. 안 돼. <laughs> 아야, 너 머리 벗고 내가 동영상. <laughs> 너 부끄럽지?
아니?
<laughs>
어디가 이거 먹고 있어.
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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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로.
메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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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
어디, 어디, 어디. 어, 거짓말 치고 있네? 아, 거짓말 치고 있네. 여기 아무야,
거짓말 쳐.
됐다, 됐다, 됐어, 됐어. 메롱, 메롱.
메로, 메로. 아파. 나 여기 모기 물렸어.
응?
크게 물렸어. 나 크게 모기 물렸어.
야,
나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 아파. 너 신발 왜 저렇게 커?
응?
신발 왜 저렇게 커?
뭐, 무슨 신발이?
언니 집에서 할머니 말고 집에서 20분 있다 갈 거야.
어, 어.
그러면
10분 너무 짧아. 10분, 에? 10분?
10분 뒤에 갈 거야.
아, 나 10분. 괜찮아.
그럼 1초 뒤에 갈 거야.
1초 안 해, 1초.
그러면 이 시간에 갈 거야. 2.
응?
2.
2시간?
응.
어, 그건 괜찮아.
몇 시에 갈 거야?
2시간 지금 지났어, 이미. 보자, 보자. 여기 시계. 2시간 이미 지났는데. 어? 지금 3시인데? 벌써 3시?
몇 시간 하고 갈 거야?
지금 3시야.
그런데 몇 시간에 갈 거야? 너가 한번
집에도 안 가는데 몇 시 갈 거냐고 물어봐.
아, 그냥 말해봤지. 나도 모르는데 한번 말해보고 싶어. 몇 시간에 갈 건데? 빨리 물어봐. 나 몰라.
아, 몇 시간이 한, 나도 몰라. 나도 몰라. 오늘 한 만큼 도와도 되겠지.
너 그냥 너 가고 싶을 때가.
알겠어.
그,
그럼 이거 핸드폰 유치원 가져가면 안 되지.
나 가져간 적 있어.
응?
선생님한테 안 들켰어.
왜? 가방에 그냥 넣고 있었어?
응.
안 했어?
그냥 꺼내지도 않았어.
왜?
<clears throat> 난 저기, 난 저기.
이렇게.
아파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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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.
아파트, 아파트, 어.
키스베, 키스베, hello, frog here. 헤매는 시노, 시노, 시, 어, 어.
어,
페커, 페커, 헤네, frog here.
어,
어, 어. What you want, you baby, want you now, dancing on to crazy, I
아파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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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,
아파트, 아파트, 아파트, 아파트, 아파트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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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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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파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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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트.
너 부끄럽지?
아니?
그래, 왜 계속 가려?
뭐가 부끄러워?
친구가 부끄러워.
One, two, 너무 숙이면 안 돼.
안녕히 계세요. 아메, 하늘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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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사, 꺼져, 사망할게.
거의 다 도착하는데?
좋아, 좋아, baby, what you really you now, baby, 안녕히 계세요.
너무 숙이면 안 돼.
아메, 하늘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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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사, 꺼져, 사망할게.
거의 다 도착하는데?
좋아, 좋아, baby, what you really you now, baby,
아파트 아파트.
뭐야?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